여유로운 시간을 즐기고 있는 곽준빈.
뭐고?
안녕하세요. 곽준빈 선배 맞으신가요?
낯선 이에게 먼저 오는 연락이 익숙치 않은 모습입니다.
김성희? 아, 학생회장.
네, 맞습니다. 누구시죠?
같은 과 2학번 김성희라고 합니다. 혹시 내일 점심시간에 학교에서 잠깐 뵐 수 있을까요? 드릴 얘기가 있어서요.
오씨. 씨발 뭐지?
이것은 전혀 예상치 못한 전개입니다.
네, 물론이죠. 어디서 뵐까요?
오씨. 아, 얘 내 스타일 아닌데.
생각보다 까다로운 곽준빈입니다.
야, 근데 왜 만나서 얘기해? 그냥 전화로 얘기하면 안 돼?
애초에 글 쓴 거 보면 모르냐? 눈치 더럽게 없는 거 딱 보이잖아. 이렇게 만나서 확실하게 말을 해줘야.
설레는 발걸음으로 약속한 장소에 도착합니다.
아니야.
하지만 다른 남성이 함께 있는 것을 보고는 실망하는 눈치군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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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름이 아니고요. 저희가 예진이랑 동기거든요.
아, 예.
이번에 에톡 익명 게시판에 글 쓰신 거 선배님 맞으시죠?
어떻게 하셨어요?
아, 그게 지금 소문이 진짜 이상하게 나서 예진이가 엄청 힘들어하고 있거든요. 일단 그 글부터 좀 지워주시면 안 돼요?
아, 아니, 왜 힘들어하지?
<laughs> 아, 예진이 본 지 며칠 됐다고 그렇게 공개적으로 고백하면 당사자가 곤란하죠.
익명을 올렸는데요?
아니, 선배님. 누가 봐도 예진이랑 선배님 얘기였습니다.
아니, 그러면 예진이가 직접 오면 되잖아요.
아니, 예진이 무서워서 울었다고요, 예? 애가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울었다고요? 왜?
말씀드렸잖아요. 무서워한다고.
아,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관심 있다고 한 건데.
선배님, 상대방이 싫어하면 그것도 폭력입니다.
아, 그게 왜 폭력이에요?
끝내 억울함을 감추지 못하고 마는군요. 우두머리 여성도 답답하긴 마찬가지입니다.
아무튼 선배님, 그거 글 지워주시고 진짜 예진이한테 뭐 좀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부탁드릴게요. 아니, 제가 학생 회장이기도 하고 뭐 과 분위기가 어수선해지는 것 같아서 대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무튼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기요.
네?
제가 못생겨서 그러는 거죠.
네?
제가 못생겨서 예진이 만나지 말라는 거잖아요.
아, 그게 아니고요, 선배님.
네, 맞아요.
네?
아니, 선배님도 똑같잖아요.
뭐가요?
예진이 뚱뚱하고 못생겼으면 안 좋아했을 거잖아요. 입장 바꿔 생각해보시라고요.
그럼 저는 예진 같은 사람 좋아도 하면 안 돼요?
네, 안 돼요. 급 맞는 사람 만나세요.
죄송합니다, 선배님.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이렇게나 쉽지 않은 일입니다. 아무래도 곽준빈의 이번 시도는 실패로 끝날 듯하네요. 오랫동안 상처로 남을 순간입니다. 다음 날.
All right, so just like last semester, this semester we're going to be doing
아직도 곽준빈은 상처가 아물지 않은 듯합니다.
So make some groups of 3 or 4 and then let me know. Sounds good?
예.
All right, let's start.
뭐라는 거고 씨발. 뭔가 없으면 한국말로 해야지.
저기요? 조언 찾으셨어요? 아, 그래요? 저도 못 찾았는데 같이 하실래요, 그럼? 네. 네, 감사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같은 부류의 만남은 더욱더 곽준빈을 불쾌하게 만듭니다. 무리 안에서의 소문은 정말 놀랍도록 빠릅니다.
아, 미친놈.
Okay, so group of three, good. Group of three, good. Group of three, good job. Hey, sorry guys, group of two, can't do that. So how about you go with that group and you could go with the girls. Sounds good?
아, 오케이.
All right.
수고하세요.
Have fun, guys.
안녕하세요.
타들어가는 곽준빈의 속도 모르고 무리들은 신이 났군요. 무언가 결심한 듯한 곽준빈은 어딘가로 발걸음을 향합니다.
뭐 그런 애들하고 술을 먹냐.
친구가 없으니까. 안녕하세요.
어, 곽준빈아, 안녕.
저 여쭤볼 게 있어서 왔는데요.
어, 뭔데?
혹시 바로 휴학을 할 수 있을까요?
어? 휴학? 너 이번에 복학했잖아.
아, 저 집에 일이 생겨가지고 일해야 될 것 같아서요. 알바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근데 너 복학한 지 일주일 만에 휴학하면 너무 아쉬울 것 같은데. 아니면 장학금 받는 거 많은데 그런 거 좀 알아봐 줄까?
아니, 저 진짜 못 받아요. 아, 저 그냥 휴학할게요.
아니야. 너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돈 때문에 휴학하면 얼마나 아쉽겠어. 내가 교수님한테 잘 말씀드려가지고 한번 알아봐 줄게.
아, 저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저기 혹시 20학번 아니세요?
예.
저도 20학번인데 저 최원빈이라고 우리 1학년 때 OT 갔을 때 인사도 하고 그랬는데 동갑인데 우리 말도 났었고.
아, 저 1학년 때 학교를 잘 안 나왔어요.
아, 하긴 나도 학교를 잘 안 나와서.
준빈아, 내가 진짜 알아봐 줄게. 우리 과 남자가 별로 없어가지고 교수님한테 말씀드리면 조금 신경 써주셔, 원래.
아, 저 진짜 괜찮아요. 아, 진짜 제발.
준빈아, 너 예진이 때문에 그러는 거지?
에? 아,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 맞구나.
곽준빈은 의도치 않게 너무나 유명해져 버렸습니다.
아, 진짜 그렇게 말했어? 아, 싸가지 없는 새끼들. 선배한테. 아, 학생회장이면 뭐 되는 줄 아나?
아니다, 내 잘못이다. 내가 군대 있을 때 여자친구 너무 만들고 싶어가지고 실수했는가 보다. 연애를 못 해봐서.
아, 진짜? 왜?
이거요.
아, 뭔 소리야. 야, 준빈아. 남자는 자신감이야, 임마. 너 잘생겼어.
미대는 원래 소문이 빨리 돌아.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 금방 묻혀. 뭐 잘못한 게 없는데 왜 휴학을 해?
그래, 너 지금 기분에 휩쓸려서 휴학하지? 100% 후회한다.
아니, 기분 때문이 아니라 학교에 소문이 너무 이상하게 난 것 같다. 고등학교 때 PTSD 올라 그런다. 씨.
아, 소문 때문에 그래. 근데 어차피 미대 동물의 왕국이잖아. 그런 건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동물의 왕국 왜 동물의 왕국이에요?
아니 뭐 꼭 다 그런 건 아닌데 막 얘랑 사귀다가 헤어지고 걔 친구랑 막 사귀고 막 바람을 폈다가 용서를 했다가 막 예진이도 내가 아는 것만 세 개인가 있어. 그리고 그 민호서라고 있는데 걔는 학교 도서관에서 몰래 하다가 걸리고 <laughs> 막이야.
흥미로운 소식에 곽준빈과 그의 동료는 귀가 솔깃해집니다.
재밌게 다니네. 학교 열심히 다녀야겠다.
그죠. 휴학은 좀 오바긴 하죠.
어, 진짜 신경 쓰지 마. 그리고 김성이랑 걔 친구들이 원래 좀 드세. 학생회장도 그래서 된 거야, 실세라서. 그리고 야, 여자친구는 과보다 동아리에서 찾는 게 더 빨라. 나도 여행 동아리 들어가가지고 CC를 2번 했음.
아 그래, 야 준빈아 나랑 같이 다니자. 야, 너 무시한 애들 우리도 같이 무시하면 되지. 네가 왜 휴학을 해?
그건 그렇지. 응.
야 마셔. 짠. 여자친구 곧 생겨. 응, 짠.
짠.
집으로 향하는 세 남성의 발걸음은 왠지 쓸쓸해 보입니다.
얘들아 들어가.
들어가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그의 한숨에 많은 의미가 서려 있습니다.
뭔가 아쉬운데 금요일인데. 맞지? 술 한 잔 더 할래? 그럴래? 홍대 갈래?
홍대? 홍대 뭐 있나?
뭐 있지. 옷 갈아입으러 가자.
사냥은 역시 밤에 시작하는 법이죠.